오늘도 온라인으로도 많이 접속하셔서 또 각 가정에서 이렇게 예배드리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 어머니의 사랑에 대한 수필가 이난영 씨의 아름다운 글이 있습니다. 이 어머니의 사랑은 이 하나님 사랑의 그러한 모습들이 투영되죠. 그래서 어, 많은 시인들과 또 이 문학 작가들의 이런 글을 쓰는 그 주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 어머니의 사랑에 대해서 이난영 씨가 이런 수필을 썼어요. 어머니 가슴 속엔 깊은 샘 하나 숨겨두고 있죠. 아무리 퍼내도 마르지 않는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의 샘이죠. 내주어도 내주어도 끝없는 샘물처럼 솟아나는 어머니 사랑. 행여 아들 진자리 뜰까, 행여 자식 몸 성치 않을까, 가누지 못할 노쇠한 몸으로도 자식 향한 근심 지울 날 없으시다. 마침내 그 사랑의 샘이 말라 더 이상 내줄 게 없을 때 홀연히 자식 곁을 떠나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내주어도 내주어도 끝없는 샘물 같죠. 어, 자식 나이가 마흔이 넘어도 어머니에게는 그저 돌봄의 대상으로 어, 여겨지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들, 아, 어머니 앞에 있으면 제가 아무리 뭐 오십이 되고 그렇게 어, 나이가 많이 들어도 어머니에게는 그저 이렇게 어린 아들같이 그렇게 늘 어머니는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무언가 그래도 본인 어려운데도 늘 주려고 하시고 그런 사랑이 느껴집니다. 음, 지난주에 장모님이 다녀가셨는데 오실 때마다 그렇게 음식을 바리바리 싸오시고 또 오셔서도 쉬지도 않고 집안일 요리도 해주시고 잠시도 안 쉬고 또 온 가족 선물을 그렇게 다 주고 가세요. 한 명 한 명에게. 우리 영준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할머니 자주 오셨으면 좋겠다고. <laughs> 하여튼 오실 때마다 모든 그런 것들을 집안일까지 다 해주고 그렇게 가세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부모님으로부터 이런 사랑을 받은 경험들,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은 또 그런 사-, 사랑을 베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렇듯 어머니는 본인이 그렇게 여유가 있으신 것도 아닌데도 항상 자식들 먼저 생각하시고 주고 또 주고 싶어 하시죠. 그런데 오늘 이 수필을 보니까 이런 사랑의 샘인 어머니의 사랑도 한계가 있음을 이야기해요. 그 사랑의 샘이 말라 더 이상 내줄 게 없을 때 홀연히 자식 곁을 떠나시지요.
이 세상에 계실 때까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계실 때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끝없는 사랑을 주시지만 이 세상에 계실 때까지만 가능한 거예요. 아, 저도 어제 이 설교 준비하면서 아, 어머니 생각이, 연로하신 어머니 생각이 많이 이렇게 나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시인은요, 한계가 없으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오 절 상반절이죠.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인자하심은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죠. 언약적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처럼 드높다는 거야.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그리고 육 절 하반절 보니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사람만 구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짐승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연약한 사람이나 작은 미물도 놓치지 않으시니 사람도 생쥐 한 마리조차도 그분께는 소외되는 법이 없다는 그러한 표현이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탄은 칠 절에도 계속됩니다. 우리 칠 절, 우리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칠 절 한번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예, 주의 날개 그늘 아래는 안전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묘사입니다. 악한 자들이 설치는 이 세상에서 참된 안전과 안식을 누리는 길은 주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는 길 뿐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날개 그늘 아래 독수리가 이렇게 그 큰 날개 그 안에 품으면요, 그 새끼들은 안전하죠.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날개 그늘 아래 우리들을 품어줘 주신다는 거죠. 아, 참 이 코로나 팬데믹, 어쩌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가 진짜 어디에서 어떻게 이렇게 전염이 되고 또 우리 건강을 잃을지, 또 위기는 도처에 있는데 주님께서 마치 날개 그늘 아래 품으시는 것처럼 우리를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한 사람들이 이제 주의 집에서 풍성한 식탁 교제를 나눕니다. 우리 팔 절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예, 팔 절이 바로 오늘 설교의 핵심 구절입니다.
우리는 교회여 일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연초 특별 새벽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시편에 나와 있는 성전, 즉 교회의 특징들을 살펴보고 교회에 주시는 축복들을 새벽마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축복받은 교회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그것은 바로 풍족함, 충만함, 흘러넘침입니다. 마치 탕자가 회상한 아버지 집의 특징을 떠오르게 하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를 생각하면 교회 공동체, 우리 형제 자매님들, 우리 사랑방 목자님들, 어, 목회자님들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먼저 듭니까? 예, 풍족한 마음, 풍성한 마음. 이 주의 성전 안에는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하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는 풍족하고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에도 올 때는 어떤지 몰라도 이 예배드리고 또 은혜를 받고 성도님들과 교제하다 보면 영적으로 풍성하게 채워지고 여러분들이 생명력이 회복되는 그러한 역사들을 매일 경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이란 하나님의 은총과 임재 등 영육간의 모든 축복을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이 모든 풍성함의 원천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시인은 교회의 풍성함의 원천이 주님께 나온다는 것을 분명히 천명하고 있습니다. 구 절 상반절이죠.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습니다. 서두에서 이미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그 사랑하심이 제한이 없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처럼 드높고 어떤 연약한 사람 미물까지도 구해주시고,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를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 마음이 up and down을 반복하고 정말 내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부정적인 마음, 거룩하지 못한 마음, 그런 것들이 막 내 마음에 차 있을지라도 주님은 그 마음 상태까지도, 그런 자까지도 이 은혜에서 결코 예외되지 않게 오기만 하면, 예배로 나오기만 하면 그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해 주시는 분이시죠.
그렇다면 교회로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는 한 명 한 명이 교회가 되어야 되죠. 우리 한 명 한 명이 교회니까. 그럼 우리 각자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설명, 선명하게 밝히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구약과 신약이 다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셨죠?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시편의 저자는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다 그랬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그 생명의 원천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각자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은 풍성함으로 나타나야 돼요. 크리스천의 삶의 특징은 풍성함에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지난 한 주 동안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주님, 저 너무 기쁩니다. 주님으로 만족합니다. 풍성합니다. 이런 고백을 드리는 사람을 여러분 주변에서 만나본 적이 있나요? 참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는 늘 이것도 부족해요. 이것도 부족해요. 그리고 우리가 말대로 된다고, 제가 언젠가 제가 청년 때까지인가 죽겠다라는 말을 이렇게 막 습관적으로 쓰더라고요. 좋아 죽겠다, 재밌어 죽겠다, 배고파 죽겠다. 근데 그때 기도하는데 아, 그거 말대로 된다, 이 마음이 딱 들면서 제가 그런 말을 쓰지 않는데, 여러분들 지금 막 사람들, 우리 주변 사람들 보면 죽겠다 죽겠다, 모자르다 모자르다, 다 다 다 다 다. 지금 뭐가 있는 사람들도 코로나니까 미래에 아직 다가오지 않을 그것까지, 그 걱정까지 끌어들여다가 어 이거 죽겠다, 어 배고파 죽겠다, 가난해 죽겠다. 예, 그러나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의 삶의 본질은, 정체성은 풍성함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바닥을 쥐어짜듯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흘러넘치는 은혜를 누리며 살도록 계획되었어요. 그렇게 디자인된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양으로 우리 현우를, 그리고 우리 권사님을, 우리 동현이를, 우리 현아를, 우리 유진이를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디자인해서 우리 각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제품도 디자인된 대로 그렇게 나와야 되죠. 살아가야 되죠. 우리가 그냥 어떤 특별한 집회에 갔다 오고 부흥에 갔다 왔을 때만 풍성한 게 아니라 우리의 기본 상태가 풍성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특별한 게 아니라 이게 기본이고 이렇게 살도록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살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흘러넘치는 풍성한 삶은 나로부터 자가 발전시킬 수 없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에 접속할 때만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한 주 동안에 이렇게 되돌아볼 때, 오, 풍성하게 사는 게 그게 기본이고 그게 당연한 건데 내가 이거 부족합니다, 저거 부족합니다 불평하고 늘 모자름 가운데 살았다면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내가 누구와 지금 접속하고 있는가? 누구와 접속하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풍성해야지, 나 행복해야지 다짐한다고. 물론 다짐해도 몇 시간은 갈 수가 있죠. 그러나 어제 불평했던 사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결심해도 일주일 지나면 또 그러고 또 그러잖아요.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우리에서부터 풍성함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풍성함의 원천이신 주님께 접속할 때만이, 성전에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때만이 그 풍성함이 가능할 줄 믿습니다. 신약 곳곳에서도 충만함의 출처는 바로 하나님이심을 여러 번 강조해서 밝히고 있어요. 여러분, 공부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나 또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이런 말씀들은 다 기록해 놨다가 늘 자신에게 선포해야 돼요. 야고보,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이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의 본질이 뭐라고요? 후히 주시는 분, 풍성하신 분, 그분께 구하면 후히 주신다는 거예요. 지혜도 풍성하게 넘친다는 거예요. 어떤 걸 계획할 때도 막 바닥을 긁는 듯이, 아이고 우리 어 우리 부장님 왜 자꾸 이런 거 나한테 시켜, 나 힘든데, 그런 게 아니라 그럴 때 주님께 구하면 풍성하게 후하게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도 말씀하시죠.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주님께서는 풍성하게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채워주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연말 연초 이 주 동안에 이렇게 특새를 하고 있는데요. 또 우리가 연말에는 송구영신 예배, 크리스마스 예배, 또 주일 예배, 가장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많은데 정말 돌아서면 설교, 돌아서면 설교. 여러분, 이 설교를요, 아무리 막 사자후 같은 명설교를 하지 않더라도 뭔가 전하려면 써야 되잖아요. 써야 되잖아요. 돌아서면서 여러분 지금 벌써 이제 한 이 주 되니까 지금 몸 상태가 내가 몸 밖에 있는지 몸 안에 있는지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완주하시는 게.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매일 이제 설교를 딱 끝나면, 새벽에 설교를 끝나면은 기도할 때부터 저는 내일 설교를 이제 생각을 하고 또 이제 돌아가서 이제 이렇게 쓰죠. 오늘 같은 날은 또 화요 바이블 컬리지도 오전 저녁 해야 되니까 또 미리 좀 대지를 잡았다가 또 중간에 또 이렇게 또 하고 저녁에 강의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안 목사님도 요새 매일처럼 말씀 배송하니까 아마 제 마음을 이제 공감을 할게, 할 거예요. 근데 이것도요, 제가 바닥을 막 긁어가지고 막 진짜 마른 행주 짜내지. 여러분, 진짜 여러분 매일마다 대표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마다 에이포 한 장 정도 그 쓰는 것도 그것도 꽤 많은 시간들이 필요로 합니다. 근데 정말 그런 설교 준비를 할 때도 막 짜내듯이 막 이러면요, 한 줄 쓰고 나서도 진행이 안 되니까 어? 또 한 줄, 한 줄. 그러다가 소는 누가 키워요? 소는. 그럴 때마다 다 덮고 풍성하신 주님께 구하는 거예요. 주님, 모든 지혜를 가지고 계신 주님, 구하는 자에게 후히 되어서 주신다고, 넘치도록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렇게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구하고 나면요, 이게 항상 그러면 좋겠지만 설교가 스르륵 이렇게 스르륵 딱 앉은 자리에서 스르륵 이렇게. 그럴 때는 진짜 제 아내가 그러는데 문 열고 들어와도 이 눈에서 레이저가 나갈 것 같아요. 막 이게 이게 이 치는 어, 타자 속도보다 이 스르륵 이게 내려오는 게 더 많으니까 그거를 이제 빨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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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막 그렇게 하죠. 여러분, 비단 설교 사역뿐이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는 모든 공부와 모든 사회생활과 또 우리 현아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이건 창의적인 거잖아요. 인사이트를 주셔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마다 지혜를 구하고 주님께 접속하며 풍성하신 영감의 원천이신 주님께서 그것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렇게 진정한 충만함의 출처인 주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은 타는 듯한 목마름을 호소할 수밖에 없어요. 남편 다섯을 갈아치우고도 현재 살고 있는 남자 또한 진정한 남편이라고 말할 수 없는 우물가의 여인처럼 남부럽지 않은 부를 가졌지만 외로움과 인생의 공허를 해결할 수 없어서 뽕나무 위에 올라가 구원주를 만나기로 갈구했던 삭개오처럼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돈, 이성, 권력, 성취 등을 향해 불나방처럼 달려들지만 결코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칠 장에서 영적 목마름의 근원적 해결책을 제시해 주셨죠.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제가 오늘 이 여러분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이 찬양을 듣는데, 아, 참 이 찬양을 선곡한 우리 어, 청년들, 우리 목사님 참 기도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영감 있는 이 오늘 말씀이랑 똑같잖아요. 내가 주인 삼은 거, 내가 주인 삼은 돈, 이성, 명예, 성취, 그것을 쫓다간 계속 갈급한 거예요. 계속 목마릅니다. 그런 걸 내려놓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생수, 그것이 우리의 배에서 흘러 넘칠 때만이 우리의 모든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모든 인간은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칼빈은 그것을 종교의 씨앗이라고 말하죠. 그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채워지지 않으면 결국 영적 목마름과 공허감에 시달리게 되어 있죠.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을 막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며 이제 비로소 자신의 영적 목마름이 해결되어 존재 자체로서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의 근사한 고백을 할 수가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어떤 사람과 교제하고 싶습니까? 맨날 이거 부족해 저거 부족해 말은 안 하지만 나 뭐래도 좀 주세요 주세요 달라 달라 눈빛으로 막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사람과 교제하고 싶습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을 드리면서 눈을 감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세상에 권력을 가졌다고 돈을 소유했다고 이런 고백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권사님들 정말 인생을 살아오시니까 멋진 인생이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도 주님의 존재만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어떤 교회에 불신자들이 오고 싶을까요? 예배 때 왔는데 여러분 목사님 표정을 보니까 야, 이 교회는 목사님이 성도를 격, 걱정하는 게 아니라 성도가 목사님을 <laughs> 걱정해야겠다. 늘 그러, 그러면 왔다, 왔다가도 도망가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가 정말로 기쁨 가운데 그런 풍성함 가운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고백을 할 때 크리스찬의 진정한 매력이 발산되는 줄 믿습니다. 이건 흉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주님께 접속한 자만이 그런 풍성함을, 근사한 풍성함을 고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풍성함을 누리는 인생, 교회에게 맡겨진 사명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팔 절을 우리가 유의 깊게 살펴봅시다. 우리 팔 절, 우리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한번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팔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로다.
여러분, 여기서 그들이 누구를 뜻합니까? 그들은요, 모든 인류 공동체를 말해요. 칠 절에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라고 하는데, 사람들이라는 단어의 원전상 의미는 인간의 자식들, 즉 인류 전체를 말해요. 육 절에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연약한 인생도 미물에게까지도 미치듯이 우리의 사랑은 모든 세대 모든 인류에게 흘려보내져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요, 여러분 주목해서 들으십시오. 교회는 보편성과 개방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자마다, 어느 누구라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을 본받은 우리 교회는요, 보편성, 누구에게나 개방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랑 본받아 우리 또한 풍성한 삶, 흘러넘치는 은혜를 주변에 흘러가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풍성함은 사명이다.
네, 풍성함은 사명이다. 축복은 사명이다. 축복을 사명으로 흘려보내는 자에게 더 큰 축복을 연속적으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손해 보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흘려보내는 자에게 계속적으로, 여러분, 여러분도 자녀에게 뭘 선물을 줄 때도 자기 것만 챙기고 그런 자녀보다는 부모님께 또 사랑을 고백하고 표현하고 또 그것을 옆에 자꾸 흘려보내고 그런 자에게 또 주고 싶고 또 주고 싶은 것처럼 풍성함은 사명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풍성한 삶을 살았던 요셉의 삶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해요. 요셉은 풍성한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 가지가 그냥 우리 집 안에만 머물러 있다다? 아니에요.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누구보다 풍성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교회는 살진 것으로 영육간의 풍성함이 넘칩니다. 그런데 우리 개인과 교회의 풍성함이 우리 담 안에만 고여 있으면 안 돼요. 은혜를 받기만 하여 썩어버린 사해가 아니라 계속해서 흘러보내는 갈릴리 호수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어요. 교회여 일어나라. 이 일차 말씀을 준비하는데 제 안에 기쁨이 막 넘쳤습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송구 영신 헌물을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흘러보낼 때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에 부어주실 축복들을 생각하니 너무나 마음이 뿌듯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획적인 그런 것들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면 여러분들 정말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랑을 흘러보내는 현장에 있을 때 그때 얼마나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과 우리 공동체를 축복해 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개런티해 주시잖아요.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풍족합니다. 교회 나올 때마다 영육간의 은혜가 임하고 특새 올 때마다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은혜로 풍족합니다. 이 고백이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풍성한 삶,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삶을 사는 복받은 인생들입니다. 또한 주의 교회에 올 때마다 풍성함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예배에 올 때마다 날마다 잔치집 같은 축제의 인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예배뿐입니까? 새벽 예배뿐입니까? 우리 바이블 칼리지 때도 올 때는 혹 피곤할지라도 또 이사야 말씀을 들으니까 끝날 때는 매주마다 진짜로 와, 은혜가 있잖아요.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신실하신 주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잖아요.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 우리 공동체가 받은 그 은혜를 안에서 밖으로 담장 너머 뻗은 가지처럼 주변에 흘러보내며 수많은 영혼들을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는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